먼저 불법 폐기물 문제부터 질문하겠습니다. 기후환경산림국장님 발언대로 나와주십시오.
네, 의원님 반갑습니다. 기후환경산림국장 정석원입니다.
예, 국장님 반갑습니다. 예, 국장님, 그 폐기물 관련해서는 지난 그 오 분 자유 발언 때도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남의 그 폐기물 발생량은 얼마나 되고 처리량은 얼마, 어느 정도 됩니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최신 통계 자료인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아, 도내 폐기물 발생량은 하루에 삼만 이천 톤 발생되어서 발생량 전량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어, 양이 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네요. 그죠?
예,
그게 그 지금 나온 그 양이라는 거는 지금 합법적인 처리량이죠, 그게.
맞습니다.
어, 그리고 폐기물에 보면은 우리가 그 합법적인 폐기물 말고도 쓰레기 말고도 우리가 불법으로 지금 이렇게 폐기량에 대한 부분도 조사가 된 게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지금 무단 방치되거나 불법 투기된 그런 폐기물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아시죠?
예,
어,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보면은 환경부에서는 이천십구 년 전국 대상 불법 폐기물 전수조사에서 백이십만 삼천 톤을 적발해 처리했는데 그 이후에도 불법 폐기물 문제가 계속 지속될 것 같아 보입니다. 맞죠?
맞습니다.
어, 경남에서도 불법 폐기물 범죄가 발생했다는 뭐 보도나 이런 지속적으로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접한 적이 있습니까?
예. 어, 지금 우리 도내에 그 최근 오 년간 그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도내에서 발생한 불법 방치되거나 투기된 그 불법 폐기물 발생량은 구만 팔천 톤입니다. 아, 그 중에서 이제 오만, 오십칠 퍼센트인 이제 오만 육천 톤은 처리가 완료되었고 나머지 사만 이천 톤은 처리 중에 있습니다. 어, 처리 완료한 오만 육천 톤 중에서 만 사천 톤은 행정 대집행으로 처-, 처리했고 소요된 예산은 사십일억 원입니다. 나머지 사만 이천 톤은 행위자가 자체 처리하거나 전량 위탁 처리했습니다.
그 도의 이거 저 폐기물 자료에 따르면은 뭐 창원이나 하동, 합천, 함양, 거창은 불법 폐기물이 없는 걸로 지금 나오는데 그 실제로 불법 폐기물이 없어서 없다고 한 겁니까? 있는데도 이렇게 못 찾은 겁니까, 그게?
예, 그 의원님 말씀하신 오 개 시군의 경우에 그 지속적으로 이제 지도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현재까지 그 투기나 방치된 불법 폐기물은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보면은 뭐 경북 의성이라든지 어디야 고성이라든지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 폐기물 불법 투기로 해가지고 많은 예산들이 투입돼서 그걸 처리하는 비용이 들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그 처리 비용도 보면은 만만치 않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지금 그걸 처리 비용을 그 저 관에서 하고 나서 그걸 다시 그 저 뭡니까 어 관련된 업자들이든지 운송업체에다가 그걸 청구를 하지 않습니까? 그 청구율도 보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렇게 좀 이렇게 뭡니까? 우리 구상권을 청구한다 그러죠.
예.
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렇게 회수를 못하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지금 뭐 행정 재집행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해도 이렇게 좀, 어, 상당하게 도비가 세금이 많이 지출되는 걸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어, 지금 불법 투기 폐기물의 경우에는 그 행위자에게 적법 처리하도록 일단 기본적 조치 명령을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치되지 않아서 이제 환경오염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어, 폐기물 처리 업체나 재활용 업체를 통해서 이제 행정 대집행을 실시해서 불법 폐기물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음, 처리 완료 후에는 이제 불법 투기 행위자에게 비용 납부 명령 등 이제 구상권을 청구해서 어, 투입한 예산을 환수하고 있습니다. 어, 행정 대집행 비용을 납부 기한까지 이제 완납하지 않으면 그 십 일 내로 독촉장을 발급하고 재산 압류도 하고 있습니다.
그 불법 폐기물 문제가 생기고 하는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고 계십니까? 그리고 또 그게, 어, 법의 허점이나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하지 않나요, 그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불법 투기 폐기물은 그 폐기물 배출자나 처리업체 등이 어, 폐기물 처리 비용에 상응하는 부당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이제 적법 처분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임야나 빈 창고 등에 무단 투기함으로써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치 폐기물은 이제 폐기물 처리 업체의 허가 취소나 폐업 등으로 사업장 내 법정 보관 기일을 초과하여 장기간 방치하는 경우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보면은 우리가 그 폐기물 같은 경우는 환경부가 운영하는 그 관리 시스템이 있죠. 폐기물 그 정보 이렇게 기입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 업자들이 직접 기입을 하잖아요, 그게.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그 업자들이, 폐기물 업자들이 보면 조금 이렇게, 어, 성실하게 기입을 하지 않고 할 소지도 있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부에서도 보완책을 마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 관리 시스템 자체를 좀 더 이렇게 명확하게 정비를 하고 하는 게 중요하다 좀 생각이 드는데, 좀 더 그렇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노력을 해주시길 당부드리고, 어, 지금 그 제가 그때 구월 임시회 때 보면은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김해 상동 매리의 그 폐기물 페인트에 관련돼서 오 분 자유발언을 했습니다. 그 내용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예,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어, 그 내용은 이제 그 김해 창고 임대업자인 조모 씨가 그 수출할 페인트 원료 사백팔십 톤을 보관해 달라는 그 화물 대행업자의 요청을 받고 보관하던 중에 어, 페인트 원료 수입업자인 그 오모 씨가 잠적해서 작년 구월부터 현재까지 창고 내에 페인트 원료가 방치되고 있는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제가 그 지역구라서 한 두 번, 세 번 가서 이렇게 상황을 살펴보고 그 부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현재 지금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지금 그 창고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사건을 간략하게 얘기해 보면은 경기도 화성에서 폐분말 페인트를 정제를 해서 수출, 수출길에 올랐죠. 그게 러시아를 갔다가 부산항을 통해서 러시아를 갔다가 다시 러시아에서 봉인도 해제 안 하고 다시 부산항으로 들어왔다가 재차 태국으로 갔다가 태국에서 다시 또 봉인도 해제 안 하고 다시 또 부산항으로 와서 그 다음에 제 지역구인 상동 그 창고에 지금 보관하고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그 폐기물에 관해서는 지금 김해시의 입장과 낙동강유역청하고 한강유역청의 입장들이 다 달랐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김해시에서는 처음에 폐기물이 아니라고 했다가 나중에 폐기물이라고 또 해서 낙동강유역청에다가 조사를 의뢰했는데 그 폐분말 페인트가 경기도 화성시에서 출발했다 해서 한강유역청으로 다시 그걸 보냈죠.
예.
그래서 조사를 해본 결과 어, 그거는 폐분말 페인트인데 정제를 했기 때문에 상품이라고 해서 폐기물이 아니다라는 그런 공문을 가지고 다시 낙동강유역청으로 받아서 김해시에 전달된 상태고, 그랬을 때 두, 지금 기관들끼리 지금 그 폐기물을 보는 견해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당초에 이제 이 김해 그게 폐기물이면 이제 환경오염 우려가 심할 때는 이제 행정 대집행을 해서 처리할 텐데, 어, 지금 그 당시에 이제 재활용 제품이 생산 소재지인 이제 어, 한강유역 환경청에서 이게 폐기물 수출입, 수출입 이제 신고권자인 한강유역 환경청에서 이제 어, 이 그 해보, 검사를 해보니 이 원료 페, 원료가 페인트, 폐기물이 아니고 이제 중간 처리된 제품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어, 지정 폐기물 관련 이게 이 폐기물이 방치되어 있는 낙동강청에서 처분을 하라, 하지도 못하고 이제 불법 폐기물이 아니기 때문에 처, 조치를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떤 제품이 있으면은 폐기물의 기준이란 거는 그 사용 연수, 내구연한이 지났거나 아니면 그 본래의 그 용도를 상실해버리면 그게 쓸모가 없어지면 쓰레기가 되고 폐기물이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 보는 관점에 따라서 폐기물이냐 아니냐의 그 관점에 대해서 좀 이렇게 논쟁이 붙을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상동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 폐분말 페인트는 어 그게 지금 러시아까지 갔다가 태국까지 갔다가 이렇게 김해 상동에 지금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데, 그랬을 때 과연 그게 정상적인 제품이라고 판단이 되십니까?
어, 일단 정상적인 제품은 이제 으로 쓰기에는 어중간한 수준의 제품입니다만은 어, 현재 법적으로 이제 폐기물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 법적으로 이제 폐기물 관련법상 이제 처, 처벌할 방법은 사실 없는 거고, 결국은 이제, 어, 본인들 간에 민사적으로 해결할 방법밖에 없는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인근에 보면은 그 저 낙동강 하천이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랬을 때 그게 지금은 현재 창고 안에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지만은 그 조모 씨가 어, 창고 임대료를 좀 과다하게 받고 보관을 하고 있고 그게 계속 거기서 보관할 수는 없는 입장인데 그걸 어, 나몰라라라고 이렇게 뭐 방치해 놓을 수도 없는 입장이고 혹시나 그게 유실되어서 어, 낙동강으로 우리 그 저 수계로 흘러갔을 때 거기에 대한 대책은 또 혹시 있습니까?
예, 지금 의원님께서 가보셨겠지만 그 김해시 상동면 매리에 보관 중인 페인트 원료는 어, 지금 폴리프로필렌 폼백에 지금 이중으로 지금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창고 내부에 그 잘 보관 중이, 중이라서 페인트 침출수 발생 가능성은 낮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유출 내용도 없습니다. 어, 그 창고 인근에 그 소감천하고 이제 낙동강 본류 수질오염 사고 예방을 위해서 김해시에서 지금 환경감시원 삼 개조 육 명을 지금 계속 예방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예방 활동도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 저 오 분 자유 발언 이후에 도에서는 그 저 불법 폐기물 피해 방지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예, 그, 그 전부터 이제 불법 폐기물 투기에 대한 내용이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천이십 년 칠월에 우리 도에서는 불법 폐기물 관리 강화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법 폐기물 취약 사업장에 대해서 이제 도와 시군이 이제 합동 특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삼백삼십 개소를 점검해서 위반 사업장 십육 개소를 적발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이백사십육 개소를 점검해서 위반 사업장 구 개소를 적발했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폐기물 관리 대책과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에 시행된 강화된 폐기물 관리법을 언론과 반상회 회보, 읍면 이장단 회의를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뭐 국장님 저 홍보는 하셨다 하지만은 그 실효성에는 의문이, 의문이 좀 듭니다. 어, 홍보도 좀 적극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연간 일, 이 회에 지나지 않은 이런 홍보, 홍보가 그만큼 그 지역 주민들한테 효과가 있을런지 의문이 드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그 법망을 피해서 이제 음지에서 불법적으로 자해되는 행위에 대해서는 전부 적발해서 조치하는 데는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이제 그 예방 활동을 위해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그 경남 지부와 협업해서 창고나 공장 임대차 계약서에 폐기물 관련 주의 의무를 명시하도록 해서 현재 회원사에 지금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어, 환경오염 신문, 그리고 아울러서 이제 환경오염 신문고와 그리고 산불감시원, 환경미화원 등 기존 인력을 또 활용해서 그 주민 신고도 강화하고, 아, 그래서 이제 불법 투기와 방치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도록 단속과 홍보, 주민 신고도를 더 강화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어, 잘 알겠습니다. 알겠고, 이번에 그 지역구에 있는 그런 사태, 어, 폐분말 페인트 이런 부분들이 이천팔 년도에도 그런 유사한 사건들이 있었거든요. 부산항을 통해서 불법 수출을 하려다가 적발된 사례도 있거니와, 이번 김해 상동에 지금 보관 중인 폐분말 페인트는 지금 공중에 떠서 계속 있는 상황인데, 어, 김해에 있는 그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참 깝깝합니다. 사실은.
예.
영세 창고 업체가 접근해서 그걸, 어, 한두 달만 보관하자, 보관하고 있으면 두 달 뒤에, 한 달 뒤에 수출을 하겠다 하고 비싼 창고 임대료를 주고 보관을 하고는 잠적을 해버린 사건인데, 국장님께서도 혹시나 그런 피해자가 됐을 때 그 구제받을 방법에 대해서 경찰서라든지 김해시라든지 도라든지 이렇게 다녔을 때 전부 다 좀 나몰라라 하는 그런 반응을 보였다면은 참 깝깝하지 않겠습니까? 답답하고.
예, 저도 뭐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당초에 그 이 창고업자가 이제 창고를 빌려줄 때, 어, 김해시에 이제 월 창고 임대료가 보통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인데, 어, 이 폐페인트를 맡기는 사람이 이제 월 천백만 원, 그러니까 거의 뭐 기존 시세보다 열한 배 정도 높게 주게 했으면 처음부터 좀 의심을 하고 좀 주의를 했으면 이제 이런 일을 이제 발생이 안 됐을 텐데, 뭐 열한 배나 넘게 창고 임대를 준다니까 덥석 이제 보관한 점에서는 참 안타깝고, 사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폐기물 관리법상 폐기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행정 대집행도 할 수는 없는 입장이고, 결국은 이제 만약에 결국은 이제 폐기물이 되면 이제 결국 이제 그 사업, 그 창고 보관업자가 처리하든지 아니면 이제 민사적으로 뭐 소송을 통해서 하든지 그렇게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보통 보면은 어, 폐기물 처리하시는 중간업자라든지 폐기물 처리하시는 분들이 요즘 뭐 경기도 어렵다 보니까 조직적으로, 전국적으로 조직적인 단위로 건설 폐기물이라든지 일반 폐기물 저런 뭐, 어, 그런 폐기물들을 이렇게 수거를 해서 불법 폐기를 함으로 해서 최대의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영세업자들이라든지 시골의 그 저 나이 많은 농부들한테 접근해서 뭐 폐주물사를 갖다가 뭐 논을, 논을 매립해 주겠습니다 해가지고 폐주물사를 갖다 버리고 그냥 위에다가 좋은 흙으로 객토를 한다든지, 또 영세업체에 접근해서 보통 창고 임대료의 몇 배를 더 주겠다, 한 두 달만 빌려서 하자 해놓고는 하고 잠적해버리고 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실제로 어, 어찌 보면은 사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그분들도 알고 할 수도 있고 모르고 할 수 있지만은 일단은 어, 금전적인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영세하다 보니까 한 두 달만 있으면은 일정 금액보다 훨씬 많은 창고 임대료를 준다기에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짚어서 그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해, 당부를 어, 해주시고, 어, 폐기물 문제에 대해 가지고 법과 제도를 좀 개선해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이번 그 저 상동 폐기물 어, 투기에 대해서 이렇게 가다 접근하다 보니까 생겼는데, 어찌 보면은 어, 합법을 가장한 합법을 가장한 폐기물 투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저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부분에서 경이 빠져나가서 폐기물을 버리고 갔단 말이죠. 거기에 있는 그게 정상적인 제품 같았으면은 절대 지금까지 그게 일 년 넘게 보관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본의원이 거기 두 번이나 가봤는데 누가 보더라도 그거는 정상적인 제품이 아닌 걸 보입니다. 그게. 그랬을 때 향후에 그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떤 조치를 한번 취해 보실 계획이십니까?
예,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 폐페인트가 이제 결국 이제 중간 처리된 재활용 제품인데, 이런 중간 처분된 재활용 제품의 행방에 대해서 그, 그 부분에서 좀 법에 좀 맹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도에서는 일단 폐기물 관리법에는 그 폐기물의 배출과 보관, 그 수집 운반, 처분 등에 대한 그 폐기물 처리에 대해서 구체적 기준과 방법을 규정하고 있지만, 이번 김해 피해 사례처럼 이제 중간 처리된 재활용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중간 처리된 재활용 제품이 이제 불법 유통되다가 방치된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재활용 처분 업체를 통해서 반출되는 제품은 이제 최종 제품으로 생산되기까지 전 과정을 신고하고, 재활용 제품은 제조업체나 사용업체에서만 보관하는 방법 등을 환경부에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의원이 어, 이 도정에 대해서 지금 어, 이렇게 환경국장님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제가 그 환경부까지 이렇게 발언이 가지 못하기 때문에 도에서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전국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불법 폐기물 투기 사건에 대한 부분들을 환경부와 긴밀하게 좀 협조를 해서 보다 강력하게 이렇게 제재할 수 있는 어, 제재 방안도 좀 마련해 주시고, 또 국민들한테 그런 홍보와 교육을 더 철저하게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가 이제 이런 불법 투기 폐기물에 대해서 뭐 예방 활동과 그리고 적발 활동, 그리고 이제 제도적 건의도 해나가겠습니다.
예, 국장님 그 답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셔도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어, 불법 폐기물 투기 방치는 공동체의 질서와 안위를 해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범죄자들은 오늘 당장 오늘 밤 경남 어디에라도 폐기물을 갖다 버릴 수 있습니다. 도민의 안전을 지키는 경상남도의 적극적인 폐기물 관리 행정을 기대합니다. 다음은 공사용 자재 직접 구매제도, 이른바 강급자재 제도의 비효율성과 개선 방안에 대해 질의하겠습니다. 자치행정국장님 자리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치행정국장 박일동입니다.
예, 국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강급자재 제도가 왜 도입됐고 그 내용이 뭡니까?
어, 그 일정 규모 이상의 공공기관에서 공사를 발주할 때 저희 그 공공기관에서 중소기업부 장관이 선정 고시한 제품에 대해서 직접 구매하는 제도를 말씀하시고 계시고, 그 제도는 원래 중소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법률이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이 어, 하청업체로 전락하는 걸 방지하고 적정한 가격에 적정한 물건을 어, 구입, 그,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제도가 도입된 지 한 십오 년이 흘렀는데, 어, 본 의원이 그 알고 있기로는 이 강급자재 제도가 도입된 목적은 어, 공사비 절감을 통해서 세금을 아끼자는 그런 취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강급자재 제도가 어, 자재를 고-, 공사를 할 때 관에서 구매를 해서 공사 현장에다 이렇게 조달해주는 그런 어, 형태인데, 어, 이게 이제 일위 대가라든지 내역서에서 원가 계산을 할 때 보면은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이제 이렇게 원가 계산에 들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게. 그랬을 때 재료비가 거기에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공사 원가의 재경비가 이렇게 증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일정 부분이.
네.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 공, 그 부분을 강급자재로 빼므로 해서 그 재경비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강급자재를 공사 원가에서 빼버렸어요. 그래서 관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주문을 해서 재경비 부분에 들어가는 그런 공사 원가를 낮춰서, 어, 비용 절감을 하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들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이유가 되겠지만, 법, 아까 조금 전에 말, 그, 관급제 부분이 사업비 산정할 때 말씀하신 것처럼 관급자재를 별도로 산정해버리니까 공사비 주는 부분도 있기는 당연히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아까 법 자체가 중소기업 제품 판매 촉진을 위한 부분이라고 그, 그, 그 부분도 같이 있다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어, 좀 이렇게, 어, 중소기업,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이제 직접 구매해서 준다는 그 취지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어, 우수 중소기업 제품에 대한 거품이 좀 많다는 부-, 부분을 오늘 지적하고자 지금 이 발언을 하게 된 거거든요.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어, 뭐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좀 들어가 보면은 우리가 설계가가 있고, 설계가 알죠?
예. 예.
예산서를 짤 때 우리가 예산을 집행해서 설계가가 있고, 그 다음에 설계를 하고 나면 어떤 업체가 낙찰이 되고 나면은 도급액이 있죠.
예. 예.
도급액이 보통 보면 한 십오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다운돼서 도급액이 있습니다.
예.
그 도급액 밑에 또 뭐가 있냐면은 공정별로 또 이렇게 전문업체들이 하는 하도급률이 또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법적 하도급률이 칠십, 아, 팔십이 퍼센트 이상 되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당초에 설계가에서 십삼 퍼센트 내지 뭐 십오 퍼센트가 다운되어 가지고 다시 또 하도급률이 들어가면은 그 비율이 실제로 보면은 엄청나게 다운이 많이 됩니다. 설계가에서. 근데 실제로 보면 관급자재가 설계가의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이런 가격으로 해서 납품이 된다는 거죠. 그 이해가 가십니까 혹시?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경상남도에서 지금 이렇게 수주를 하거나 뭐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수주를, 수주를 하는 게 발주를 하는 관급자재 부분에 대해서 어, 일정 이상 그 설계가에 가까운 만큼 이렇게 납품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거품이 많이 발생하고 세금이 낭비가 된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상황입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질문 요지를 떠나서 어, 물론 이제 경상남도에서 회계과에서 해야 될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 국장님 말씀처럼 그 조달청에서 관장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조달, 저희는 이제 그 관련 법률과 조달청 고시 등에 따라서 집행을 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뭐 조달청에 대해서 질문을 던질 수 없으니까 제가 이제 국장님한테 질문을 던져서 이렇게 환기를 좀 시키는 입장이고, 누누이 제가 그 관급자재 부분에 대해서 저 말고 국회에서도 그런, 어, 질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지난 또 오 분 자발언 때도 지금 관급자재 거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바가 있는데 오늘 역시 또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오 분 발언을 하고 도정 질문을 함에 있어서도 금방 바뀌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은 누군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품에 대해서 제대로 짚어내서 우수한 제품을 제대로 준 가격을 가지고 공사를 함으로 해서 공사의 품질도 좋아지고 하는 것의 취지에는, 어, 동의를 합니다만, 단지 그 저 가격에 적합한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예산 낭비가 많다는 부분도 한번 면밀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다.
예.
그리고 국장님께서는 어떤 한 조치를 한번 해보실 계획입니까?
그, 저희, 그, 말씀하신 것처럼 관급 자재에 대한 가격 부분이나 그 상품 선정 부분은 전부 다 조달청에서 그 조달청 나라장터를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의원님께서도 오 분 자유로 반응을 해주시고 그 시장 가격과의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들 모니터링도 계속하고 있고 저희가 있는 가격을 바꾸고 그렇게 하는 권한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게 저희 수준에서는 지금까지는 이제 모니터링하면서 차별 차이 나는 그 부분에서 발굴을 해서 그 가격 조정을 하고 다른 차별이 차이는 없는가는까지는 제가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조달청하고 계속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제가 오 분 자유 발언했을 때 그 뭐 심사 심의제도 운영 등 대안으로 제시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도의 그 저 해명 자료로 발표한 걸로 아는데 뭐 관련 대책이 뭐 추진되고 있는 건 있습니까? 심의제도라든지 심사제도.
그 심의제도에서 검토하기로 했었고요. 그 해명제도라기보다 그 그냥 저희들 추진 계획이었는데, 어, 지금 심의제도에 대해서도 저도 이번에 와서 쭉 봤었는데 지금 현재 광역자치단체에서는 재작년에 대구시에서 하고 있고요. 대구시에서 하고 있는데 심의제도라는 게 이제 가격에 따라서 담당자가 할 때도 있고 회계과정 밑에서 팀장이 할 때가 있고 전문가위원회를 거쳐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구시에서 하는 그 기-, 하는 방식을 저희들이 저희가 다시 봤는데 그 어떤 선정 기준에 맞는지에 대해서 위원회 형태로 그 부분을 판단을 해서 공정하고 객관성, 투명성을 높이는 제도로 보입니다. 어, 그런데 이게 저희 도에서 지금 회계과에서 담당자가 하고 있는 방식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 상태인데 대구시에서 도입할 때는 어, 좀 여러 가지 그 당시에 했던 큰 행사에 대한 문제가 많이 제기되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일 년에 저희가 한 천오백 건 정도를 한, 한 담당자 혼자서 관급자재 구입을 하고 있는데 그 발주부서에 이 위원회 자료 만들고 이런 실익하고 그 업무 과정 부분도 좀 많고 있는 것 같아서 당장 도입하는 건 조금 더 검토를 좀 해볼까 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있지 않습니까? 강급제도, 어, 제도가 도입되기 전에 그때는 이런 제품들을 설계서에 태워서, 음. 설계서에 태워서 낙찰률 적용하고 해서 다 이렇게, 어, 그 제품으로 가지고 우수 조달 제품을 가지고라도 다 그렇게 케이에스 제품을 가지고 다 현장에서 공사가 이루어졌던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그 설계 가격은 물가 정보라든지 이렇게 들어가는 금액은 쉽게 말해서 희망 소비자 가격으로 좀 부풀려 삼십 퍼센트 정도 부풀려져 있었어요. 그 다음에 보면 낙찰률 적용하는 거 계산해서 이렇게, 어, 금액을 했는데 지금은 있는 그대로 그냥 낙-, 희망 소비자 가격을 그대로 그냥 주고 관에서 사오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그래서 본의원이 볼 때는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나라 또 먼저 보면 임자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세금이 새는 게 보면 줄줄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있으니까 답답해서 이렇게 두 번 재차 지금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예, 의원님 지적하신 사항처럼 그 자재 제공하는 업체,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만족하고 있고 그 자기들 보호해주는 제도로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사업 발주부서나 사업 시공업체 쪽에서는 그런 자율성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고 있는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그 저 오 분 자유 발언에 이어서 이번에 도정 질문을 하게 됐는데 우리 국장님께서 뭐 이렇게 좀 더 이쪽 부분에 관심을 가지시고 어 중앙부서라든지 조달부서에 예, 좀 이런 부분에 대한 어필을 해서 제도가 좀 개선될 수 있게끔 뭐 방법을 좀 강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달청 입장에서도 이런 문제 제기가 여러 가지 여러 협회 차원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현장에서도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작년, 재작년 계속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저희가 참여하고 있는 어, 모니터링단도 이런 취지에서 운영되고 있고 현장의 목소리를 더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통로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자리로 가십시오. 강급자재 제도가 효율성을 발휘하려면 철저한 관리 감독과 유연한 보완 개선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보다 적극적인 행정으로 예산 운영 효율성과 도정에 대한 신뢰도 확보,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